봄이 옵니다. 용기 있게 꽃망울을 터뜨리는 매화꽃처럼 저에게도 봄이 옵니다. 아침에 혈액 검사를 하였습니다. 2시간 후 다시 교수님과 면담이 있었습니다. 탁솔 6차 후 호중구가 떨어져 예방주사를 맞았습니다. 다행히 다른 검사 결과는 좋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집에 돌아와 점심을 먹고 산에 오릅니다. 매일 오르던 산에 야생 매화가 용감하게 한두 송이 피더니 오늘은 만개를 하였습니다. 부지런한 벌은 벌써 일을 시작했습니다. 봄이 옵니다. 꽃을 들여다보니 지난해 여름부터 달려온 치병 생활이 생각납니다. 곧 치병 생활 끝에 나에게도 봄이 옵니다. 내 몸도 봄처럼 소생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